이 양봉 학교에 대해서 우리 시장님께서 굉장히 관심이 많으시고 또 여러분들을 응원하기 위해서 이제 오셨는데요. 이 시흥 아카데미의 총장님이십니다. 그러면서 이제 시흥 시장님이기도 하시고요. 그래서 총장님께서 나오셔서 간단히 여러분들께 격려의 말씀 한번 해주시겠습니다.
시흥 아카데미가 지금 양봉학교가 26번째인가 7번째 학교입니다. 첫 학교는 스웨덴 아카데미였고요. 지역 주민과 그다음 전문가 그리고 공무원이 함께 모여서 공부하고 그것이 공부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공부 같이 하신 분들이 전문가를 모시고 또 공무원들과 함께 정책과 사업도 기획을 하고 또 어떤 정책이나 사업이 결정이 되어지면은 그것이 진행되는 과정에도 참여를 하고 또 때로는 평가자가 돼서 그걸 모니터링도 하고 그래서 다시 또 피드백 해주고 하는 이렇게 설계가 된 게 시흥 아카데미입니다. 즉 단순하게 학습 모임이 아닙니다. 그래서 실제로 예를 들면은 우리 백호 수박교 하셨던 분들은 지금 오늘 또 하고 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오늘은 어디 함현초등학교인가 모여서 숲가꾸기라 학교 숲 가꾸기라고 해서 정부에서부터 지원해가지고 각 지자체에서 학교에 쭉 해놨습니다. 근데 학교 선생님들이 뭐 나무 뭐라고 해요, 전지작업 뭐 이런 것들이 그냥 무턱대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학교 선생님들이 바쁘기도 하고 그런데 식견이 없으니까 그냥 나무만 심었지 관리가 안 돼요. 근데 그 숲학교 출신들이 팀을 만들어서 지금 자원봉사 활동으로, 물론 거기에 필요한 최소한의 실비는 지금 시가 뒷바라지를 하는데요. 이분들이 배운 거를 가지고 우리 가로수, 그다음 방치되어 있는 학교 숲들을 쭉 돌면서 지금 정비를 해주고 있습니다. 시흥 아카데미는 바로 그런 겁니다. 오늘의 양봉학교도요. 취미나 부업으로 해보시겠다는 분부터 또 귀농귀촌을 꿈꾸는 분들까지 그런 분들이 가지고 있는 꿈을 응원하고 또 우리가 숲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숲을 어떻게 가꾸냐에 따라서 저게 엄청난 밀원이 되는 거잖아요. 예.
그 저 숲을 밀원으로 바꾸는 일은 산림 경영학교 출신들이 할 겁니다. 그 꿀을 따먹는 팀이 이제 이 팀이 돼야 되고요. <laughs> 일단 우리는 그런 꿈을 갖고 있는 시민들을 응원을 하고 그분들이 이 학습을 마친 후에 그런 이 꿀벌을 통해서 또 새로운 일자리도 만들고 지역 소득원도 창출하고 또 많은 밀원을 조성하다 보면 도시의 경관이 아름다워지고 꽃이 많은 동네, 이런 것들을 해보자는 겁니다. 그러니까 공부 재밌게 하시고요. 서로 이렇게 많이 좀 친해지시면 좋겠고요. 그다음 공부 끝난 뒤에도 그냥 헤어지지 마시고 계속 만나서 서로를 응원해주고 또 필요하면은 심화학습이 필요하면 또 하겠습니다. 모두 좋은 시간 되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그 본 양봉학교를 이제 기획하신 저희 이제 부서장님께서 간단히 이제 왜 양봉학교를 기획하게 됐는지에 대해서 취지에 대해서 간단히 이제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시민소통 담당한 우정욱입니다. 면접할 때 다 보셨죠? 네. 아까 시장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우리가 1년이라는 과정을 가기 때문에 좀 서로 각자가 친하고 또 재미나고 행복한 그런 학교가 됐으면 좋겠고요. 마음으로는 이걸 해야 된다는 생각을 한 지는 한 3년쯤 됐습니다. 근데 제가 이것저것 뭐 많이 하다가 보니까 또 제가 우리 부서에서 우리 시흥시에서 천연잔디를 키우고 있어요. 천연잔디를 지금 잔디 학교도 하고 운동장도 지금 하나 만드는 상태고 도시를 이제 사계절 푸른 천연잔디의 도시로 만들어가기 위해서 노력을 해가고 있는데 4월 달에 허준 약초학교도 이제 개교를 하는데요. 그는 결국에는 이제 그 여러 가지로 농업이 결국에는 6차 산업이 돼야 이게 그 해결되어서 우리 시흥시가 그린벨트가 70%죠. 그린벨트가. 근데 그린벨트 안에 행위 제한을 하도 많이 해놔가지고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농사 말고는. 근데 농사는 지금 실정이 어떻습니까? 잔디 농사를 하게 된 이유는 벼농사보다 소득이 10배가 높아요. 굉장히 높습니다. 실제로 그걸 지금 입증해 나가고 있어요. 저희가. 되고 있다는 걸 입증해 나가고 있고 아마 올해 내년 지나면서 소득이 10배 이상 높으면서 도시의 보탬이 되는 농업이다 하는 게 입증이 될 겁니다. 이제 한 4년 전 양봉도 저는 그렇게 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 훌륭한 우리 교장 선생님도 양봉농협 조합장님이신데 아주 어렵게 저희 취지를 이해하고 수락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1년간 제가 아까 모두에 말씀드렸다시피 동업자의 역할을 충실히 다할 것을 약속을 드릴 테니까 부디 즐겁고 재미나고 유익한 학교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도 에너지를 좀 모아주시고 시흥시가 왜 이걸 하는지, 시민의 돈으로 왜 이걸 하는지를 이해해 주시고 헛되지 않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해 갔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우리 학교장님이신 조상균 회장님께서 나오셔갖고 간단히 이제 개교사 겸 해서 인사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지난번에 여러분들 뭐 면접 대비 두 번째 뵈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 시흥시에서 더군다나 우리 양봉 농가 배우고자 하는 이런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1년 코스로 한다는 것은 상당히 어려운 일을 이렇게 추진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되고, 제가 전국에 많은 지자체를 다니며 강의를 해줬지만은 이렇게 1년 코스를 하는데 맡아서 하는 건 처음입니다. 또 지난번 면접을 볼 때 보니까 상당히 열의가 있고 한번 배워보겠다 하는 이런 의지들이 강하셨는데, 실제 양봉을 해보면은 상당히 재미도 있고 또 쏘는 것이 어려운 거 참 뭐 고통도 따르지만은 또 한참 하다 보면은 그 면역력도 생기고 괜찮습니다. 참을만 하고 그러다 보면은 애완동물 개 기르는 것만은 못할지 모르지만은 이미 유럽의 선진국에서 이미 그 애완동물 기르는 이런 것처럼 취미로 부업으로 어떤 뭐 대학 교수라든지 국영기업체나 공무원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정년퇴직하고 양봉을 배워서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열심히 배운다면은 앞으로 내가 뭐 취미나 부업은 아주 좋지만은 뭐 전업도 얼마든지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쩌거나 뭐 1년 코스라고 하지만은 상당히 길은 것 같지만 배워보면은 상당히 양봉이 곤충이다 보니까 어려움도 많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양봉을 수십 년 한 사람들도 죽을 때까지 배우는 것 같다 하는 얘기도 하는데, 기본적인 어떤 꿀벌의 생리를 알고 여러분들이 기본을 알면 그 다음서부터는 상당히 내가 응용할 수 있는 이런 폭이 넓어지기 때문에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하여튼 여러분들 얼마나 내가 열의를 가지고 배우려고 하느냐가 중요합니다. 가급적이면은 빠지지 않고, 그때 빠지면은 그 다음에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쉽지 않아요. 그런 기회가. 또 1년 코스를 잡은 것도 어떻게 보면은 그때그때 일어나는 일을 그 시기에 맞춰서 공부를 가르쳐주라 하는 뜻에서 잡은 겁니다. 그래서 다른 데에서 이렇게 1년 코스를 하는 데가 없어요. 불과 며칠 동안 뭐 아니면은 뭐 몇 시간 뭐 이렇게 가르쳐 주는데 그렇게 갖고는 사실 양봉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여튼 어쩌거나 빠지지 않고 출석을 잘 해주십사 이렇게 부탁을 드리고, 오셔서 얼마나 내가 오늘 가면 뭘 질문을 하고 뭘 알아야겠다 하는 것을 자꾸 내가 좀 공부를 해서 오실 수 있도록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하여튼 여러분들 앞으로 1년 동안 여러분들과 같이 또 공부를 또 여러분들을 지도를 담당할 조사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길우준입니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1번이다 보니까 참 지난번 면접 때도 제가 제일 먼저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항상 부담스럽습니다. 근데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고요. 같이 한번 1년 동안 열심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신홍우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제가 뭐 마스크 쓰고 있어가지고 예? 독감 걸려가지고 쓰고 있나 이렇게 이제 저기 하시는 분들 있을지 모르는데, 그런 뭐 감기 걸려갖고 쓰고 있는 게 아니라 감기가 걸릴까봐, 응? 뭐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뭐 <clears throat> 항암 치료 중이라 조금 뭐 면역 기능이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응? 그래가지고 뭐 이렇게 사람 모이고 하는 데는 가능하면 이제 가지 말라고 그러는데, 저도 이제 관심이 있어가지고 꼭 이번에 배우고 싶어가지고 그렇게 이제 접수를 하게 됐습니다. 앞으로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좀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전대원입니다. 저는 한 3년 전서부터 계획을 잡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게 쉽게 여의치가 않아요. 한다는 것이. 가서 양봉하는 분들 겹눈질도 하고 질문이 있으면 좀 물어보고 그런 적이 몇 번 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요번 기회를 잡아가지고 잘 배워서 생각 같아서는 전업까지 생각할 정도로 그렇게 깊이 빠져 있습니다. 잘 부탁합니다.
정왕동에서 온 노병윤입니다. 한 20년간 학원 원장을 했었습니다. 지금 작년에 정년퇴직을 하고 이 자리가 제 자리였었는데 이제 <laughs> 바뀌어서 여기 앉게 된 이런, 이제 그 일을 그만하고 이제 그 다른 사람한테 물려주고 이제 다른 일을 좀 하고 해보고 싶어서 여기 참여하게 됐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저를 재밌다고 얘기해요. 많이 알고 나면 처음에 사귀기가 좀 힘들겠죠. 그러니까 재밌게 재밌게 하면 모든 일이 다 결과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재밌게 재밌게 놀면서 공부 열심히 해봅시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박성인이라고 합니다.
저희 여기 예, 박수 한 번만 치주시죠. <laughs> 저희 여기 처음 그때 금요일에 오니까 딱 얼굴 아신 분이 있더라고요. 우리 기르준 베드로. 제 직업은요, 성당 사무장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정년이 저희 58세예요. 이제 한 4, 5년 남았는데요. 그래서 한 2, 3년 전부터 계속 그 인터넷 검색을 했어요. 정년 후에 뭘 할 것인가. 정년하고 나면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이제 직장은 힘들 것 같고, 귀농이나 귀촌을 하려고 해도 실패가 거의 뭐 8, 90%가 아무것도 없이 내려가면은 뭐 돈이라도 많으면은 돈 가지고 뭐 이렇게 할 텐데 돈도 없죠. 뭐 할 것도 없고. 그래서 여러 가지를 검색해봤는데 월요일날 하는 게 하나도 없어요. 여기 시흥시청 어떻게 우연히 검색하다가 시흥시청에서 이 양봉 아카데미를 하더라고요. 그거 하기 전에 참 저희 현수막을 봤어요. 양봉 아카데미 있다고 그래가지고 거의 요일이 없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보니까 검색해서 보니까 요일이 월요일이에요. 그것도 1시, 전 좀 늦었는데 1시 반으로 하는데 1시라 죄송합니다. <laughs> 그래서 시간도 맞고, 그리고 또 1년 정도면 다른 데 보니까 한 2달, 서울 같은 데도 2달 정도? 그 비용도 비싸요, 거기는. <laughs> 30만 원씩 하고. <laughs> 네, 하여튼 그런 걸 보고 제2의 이제 그 끝나고 나면은, 정년하고 나면 이제 뭐 가까운 데 갈 수 있을지, 도시에 살면서 도시 양봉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좀 열심히 배워가지고 그래도 또 기술이나마 좀 만들어가지고, 제가 이제까지 기술이 없어요. 거의 뭐 사무직만 해와가지고 기술을 배우고 그다음에 또 이용할 수 있으면 이용해서 또 전에 그 금요일도 말씀드렸듯이 그 부산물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좀 생각을 해가지고 그쪽도 좀 개발할 수 있으면 하고, 대신에 이제 여기서 1년 동안 기초를 탄탄히 해서 뭐 그날 들어보니까 뭐 몇 년씩 하고 그렇게 좀 많이 아신 분이 많더라고요. 저는 근데 양봉의 양자도 모르는 상태에서 좀 철저하게 배우고 좀 노력해가지고 제 걸 만들어서 학교를 졸업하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반갑습니다. 안상규라고 합니다. 귀농귀촌을 좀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교육도 좀 받고 건 한 300시간 정도 받다 보니까 시골 내려가는 것이 문제가 아니고 나이들 먹어갖고 대부분 다 갈라는데 가서 무엇을 할 것인가, 뭘 해먹고 살 것인가 또 연구하게 됐고, 그래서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약초도 좀 배우고 침술 뭐 이런 것도 좀 배워보고, 근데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양봉이 가능하겠더라고요. 제가 현실적인 그런 부분에서도 그렇고. 그래서 양봉을 선택을 이제 메인으로 다 일단 잡아놓고 농사 경험은 없고 그러니까는 힘들게 농사도 한번 텃밭을 한번 해봤는데 한 400, 500평 정도 했는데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농사 짓는 것도. 도시에 살다가 농사가 만만치 않다는 걸 아주 절실하게 깨달았기 때문에 그래서 메인을 양봉으로 잡고 귀농귀촌을 지금 하는 과정에서 현장에도 가서 한번 투입돼가지고 일을 한번 또 해봤습니다. 해봤는데 굉장히 바쁠 때 민원 많이 쏟아지고 이럴 때 해봤는데 이런 양봉도 한번 따라가 보고 쉽지는 않더라고요. 막상 해보니까 잠도 제대로 못 자고 먹는 것도 그냥 막 부실하게 먹으면서 일은 굉장히 빡세게 돌아가더라고요. 그래서 야, 요것도 만만치가 않네. 그런데도 어차피 이제 귀농귀촌 결정을 했으니까 한번 부딪혀 보려고 봉장도 지금 구해놓은 상태고 벌도 몇 통 지금 구해놓은 그런 상태인데 하여튼 뭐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 도전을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과 같이 함께 하면은 아마 반드시 성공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에 한번 힘내가지고 재밌게 한번 1년 한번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 유강숙이라고 합니다. 제가 처음에 와가지고요. 면접 보러 와서 깜짝 놀랐어요. 저는 저만 생각했지 남자분들이 다 시커멓게 남자분들만 있어가지고 깜짝 놀랐는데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도 보니까 굉장히 열의도 뭐 많으시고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저도 귀농에 관심이 되게 많아요. 저희 남편은 별론데 저는 한 10여 년부터 자꾸 귀농에 관심이 있어서 매일 우리 남편 일어날 때마다 하는 말이 시골 내려가면 뭐 하고 <laughs> 막 그러다가 보니까 저도 귀농 교육을 되게 많이 받았어요. 여기저기 다니면서. 근데 여기 또 이제 시흥시에서 좋은 거 또 양봉학교 열어주셔서 한번 배우고 열심히 할게요. 감사합니다.
<laughs> 김유숙이라고 합니다. 저는 양봉 잘 모르고요. 시흥 시청 사이트 들어갔다가 교육이 참 좋아 보여서 신청을 했는데 됐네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많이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병호랍니다. 저는 이제 아시는 분이 여기를 소개를 해가지고 엉겹게 따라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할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열심히 한번 해가지고 여러분들하고 같이 뭘 한번 이루어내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한병관입니다. 군대 제대하고 30년 가까이 한 가지 일만 해왔어요. 그래서 이제 그 일을 깨끗하게 접고 또 다른 일을 한번 해보려고 여기 오게 됐고요. 양봉이라는 게 잘은 모릅니다.
잠깐만 얘기할 것 같으면 제가 스킨스쿠버 할 때 필리핀 가서 빠져 죽을 뻔했어요. 해가지고 와가지고 수영을 제가 2년 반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15년 동안 해오고 있어요. 뭐 한 가지 하면 그냥 그대로 누가 말리기 전까지 꾹 갑니다. 그냥. 양봉도 아무것도 모르지만 지금부터 1년 배우고 그게 또 내 또 한 20, 30년을 좌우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광수입니다. 여러분과 같이 그 양봉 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봉 이전에 벌에 대해서 좀 먼저 좀 잘 공부해서 벌을 좀 잘 알고 싶습니다. 함께 같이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노영입니다. 저는 발달장애 청년들의 이제 고등학교를 졸업한 후에 직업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 이제 사회복지사였고요. 그래서 이 학교를 졸업한 후에 우리 이제 발달장애 청년들의 일자리 창출과도 연결시켰으면 하는 게 저의 바람이거든요. 열심히 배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여기 신천리가 고향이에요. 대대로 여기 선산에서 살아오고 있는데 선산의 그 아름다운 풍경이 참 많은데 양봉을 하면 아마 어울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전부 다 그린벨트거든요. 아무튼 열심히 배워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최종무라 합니다. 시흥 월곶에서 그 편의점 하고 있거든요. 양봉을 한번 배워보려고 그랬는데 여러분 좀 도움 좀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전 여기 농협 은행 시흥 장현지점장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 시청하고 인근에 있어가지고 여러 가지 이제 같이 시장님하고도 가끔가다 이제 이렇게 조우가 되고, 그런 와중에 제가 한 13년 전에 저 시골이 이제 고향 충북 음성군 반기문 그 유엔 사무총장 그 태어난 데가 바로 제 고향입니다. <laughs> 저도 잘 아는 형님 있고 고향. 근데 시골에 관심이 많아서 시골에 들락날락 하면서 지금도 주말 농장을 하고 있어요. 한 13년 됐습니다. 지금 계속 저기한테. 제가 이제 토봉을 한 3, 4년 전에까지 토봉을 좀 혼자 그냥 공부를 해가지고 좀 하다가 그 3, 4년 전에 우리나라 그 이 낭충 봉화 부패병이라고 전국으로 싹 쓸어가지고 토봉이 거의 지금 멸종 위기에 지금 왔습니다. 그런데 요 양봉은 좀 생명력이 있어가지고 그런지 그렇게 크게 뭐 이렇게 저기가 안 되고 토봉만 그냥 거의 쓸다시피 했어요. 그래서 제가 그냥 그걸 접었는데 요즘에 그 토봉을 한 군 구하려니까 작년에 한번 알아보니까 어느 정도 지나서 좀 다시 살 수 있을까 해서 그때 50만 원 달라고 그러더라고요. 한 군 하는데요. 근데 양봉은 좀 그거보다 상당히 저렴하더라고요. 근데 양봉을 공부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제 또 토봉은 이렇게 벌집이 이게 저 내려오면은 밑에다 받쳐주면서 올라가는 형국이고, 이거는 그냥 넙드럭한 데다가 소비를 끼워가지고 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걸 좀 체계적으로 공부를 좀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얼마 전에 시청에서 이거 아카데미에서 한다고 그런데 바로 하루 지난 다음에 제가 그걸 알았어요. 마침 신청을 했는데 다행히 그냥 이렇게 또 통과를 시켜줘가지고 열심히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최윤정입니다. 저는 지금 귀농이나 귀촌을 꿈꾸고 있는 건 아니고요. 제가 지금 시청에서 하시는 일들 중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잔디 산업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제가 거기에서 잔디 키우는 일을 하고 있으면서 또 양봉을 지금 시범적으로 사업을 하고 계시는데 벌을 작년부터 좀 봐왔어요. 그래서 벌들이 이제 월별로 어떻게 뭐 꿀을 따러 다니는지 그런 거 보면서 관심이 생겨가지고 아카데미 한다고 해서 참여하게 됐습니다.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이왕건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다 시골에서 대부분 태어났고 저도 요 군자가 고향이어갖고 농사 어렸을 때 농사를 좀 짓고 그래서 이제 했는데 벌 한번 키워보려고 왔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전재천이라 합니다. 저는 지금 현재 건강원을 하고 있는데요. 약초 생활을 한 20년 하다 보니까 산에서 석청, 목청 이런 걸 처치를 많이 해봤습니다. 근데 그 벌을 살리려고 여러 번 노력을 했는데 기본 제기가 없어가지고 죽게 되더라고요. 그 다음에 가서 보니까. 그래서 이제 어떻게 배워서 살릴 수 있는 방법을 좀 배우려고 하고 참석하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